네, 안녕하십니까, 서드사인입니다. 자, 오늘의 게임은 Deep Sleep이라는 게임입니다. 아, 그, 이 flash game이긴 한데 생각보다 음, 굉장히 평이 좋아요. 호러 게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아직 이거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천십이 년도에 만들어졌다고 하긴 하지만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막장이 될지 <laughs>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시작을 해보도록 해요. When you look into an abyss, abyss also look into you. 미궁? 미궁이 아니지, 공허라고 해야 되나? 아, 이런 식의 point and click 게임이군요. 음, 방금 일어났다. 아우, 열쇠. 일단 뭐 열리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열쇠를 열어봐요. 어, 뭐야? Cube with the keyhole. 뭐죠? 어, 뭐야, 왜 이거? 뭐야 이거? 어우, human bone. 아, 일단 이게 보니까 마우스 커서가 바뀌네요. 이렇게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동이라던가 interaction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파란색을, 어우, 뭐야 이거. 뭐, 어우, 소리가, 오, 그래요. 아무것도 없다. 이게 뭐야? I'm sure this note get to you somehow. At this point, you should know all this is not real. I hope that inner waking went well and you have full lucid control over sincerely yourself. 뭐야 이건? 그러니까 지금 꿈속이라는 건가요? lucid dream이라는 건가? 그래요. 어우씨. <laughs> 왜 나 이런 걸로 놀라지? 미치건 내려가 봅시다. 뭐가 있나? 어... 아, 뭐 있어. 뭐야 이건? Piece of old clothes. 레버가 필요하다. 아니, 뭐 있어? 어우씨! 야, 씨! <laughs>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일단 문을, 아, 일단 불을 꺼야지. 아, 여기 뭐 있고. Lucky piece of pole. 불을 꺼야지 된다. 그럼 이거, 이거가 레버 같되나? 안 되네. 아, 되네. 에이. 일단 불을 껐고요. 아, 핸들이 굉장히 뜨겁다 라고 하네. 그렇다면 그런 걸로. 어, still too hot. 일단 방법에서 찾아봐야 되겠죠? 어, 이 사운드라던가 그런 게 확실히 이게 공포게임 같은 경우에는 어, it won't budge, 움직이지 않는다. 그럼 요걸로 한번 그래? 아, 설마. 아, 그러네. 머리 좋네. 일단 물을 적쳤어요. 물을 적치고, 그럼 이거 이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가서 요거에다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아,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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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있을 것 같아. 열쇠처럼 보여요. 또 뭐 있어? 근데 이건, 아, 이렇게 깰 수 있는 거구나. 그래, 알았어. 읽어봅시다. 아, 뭐라 써 있는 거니? 예. 팔 공 이 공 이공일삼 이천십삼이야? 이천사십삼인가? 아니야, 이천십삼인 것 같아요. 이 적어놔야 돼. 이런 건 적어놔야 돼. 이천십삼. 언제 쓸지 모르니까. 아, 이 발소리가 무섭단 말이야. 자, 이쪽엔 아까 그거 있었죠? 여기는 일단은 열리지 않는다. 열리지 않아요. 위로 가봐요. 아, 나 이 전화 소리 뭐니? 뭐니? 여기는 crack, 그러니까 금이 가, 가 있다. 일단 여기는 뭐 도구가 없는 이상 갈 수 없을 것 같고요. 어, 뭐야. 아씨. 일어, 일어나라고 그러네. You have to wake up. 일어나. 잠겨 있습니다. 이게, 어우, 좋아, 좋아. 아, 배터리가 없다. 배터리 연결하면 되지 뭐, 그치? 어우, 저 섬뜩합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어우, 뭐야. 문이 열렸어. 문이 열렸죠? 아무것도 볼 수가 없다. 그럼 flashlight를 Wake up! Oh, I'm trying to. 그래, 나도 지금 들어 이, 일어나고 싶은데 이게 뭔 소린지를 알아야 일어나지. <coughs> 어우씨! 아, 뭐야. 뭐야, 이건 golden statue야? 아, 뭐야. 나 저런 거 싫어. 아, It's lost without flushy tiger. 뭐라고 써 있는 거냐? It's lost. 그러니까 무슨 tiger, 호랑이? 호랑이가 필요하다는 거 아니야? 뭔가 있어요. 뭔가 있습니다. 걸어가 봐요.
아, 여기다가 뭔가 넣는 건가 보네. 아까 이천십삼이었죠? 오케이, 이천십삼 넣고요. 알았어. 열어봐. 아, 이렇게 돌리는 거야? 알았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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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열어봅시다. Door is already open. 이미 열려있다. 플래시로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서 가보도록 할까요? 뭐가 있나? 아, 나 근데 공포 게임이면은 요런 데서 튀어나온단 말이야. 그치? 아, 뭐 있을 것 같아. 아, 그래요. 그리고 오씨! 예! 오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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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어. 다다다다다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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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씨. 아, 이게 뭐야? 어, 뭐, 뭐야, 이거. 들어갈 수도 있어? 뭐야, 이건. 아, 잠깐만, 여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못 올라가네. 야, 뭐야. 공포게임 주제에 왜 졌다고야. 아, 미쳐버리겠네. 아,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아, 아. <laughs> 자, 그러면, 어, 일단 얻은 게 flashlight는 썼고, 지금 pickaxe, 아, 맞아. 위쪽 방에 pickaxe로 깰 수 있는 데가 있었죠? 이걸로 이렇게 깨면은, 아, 그치. 새로운 어떤 그 문이 열렸네. 뭐야 이건? Fishnet hook. 어망이 있는데 이건 뭐야? 음, 어떻게 하는 건가? 등대에 올라가. 뭐야? Creepy painting. 에이, 야, 그 튀어나오려고 그래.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얘는 계단인 것 같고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뭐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안 해본, 안 가본 곳이 지하는 다 둘러본 것 같고, 아닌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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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까 무슨 뭐 그거 있었는데. 아, 나 이 방에 들어가기 싫은데 진짜. 아, 여기 아니었나? Wake up. 아, 그러니까 여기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올라가야 되거든요? Hook, net. I can't reach there. 그럼 이걸로 찍나?
설마 이거 combine이 되려나요? 그러니까 여러 개를 합치는 그런 게 이게 되면은 뭐랑 합쳐야 되나? Pickaxe. 아, 그러네. 그러네. 이걸로 이러, 이렇게 해서 올라가나? 아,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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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우씨. 일단 눈에 보이는 거 키. 일단 키를 가지고 갑시다. 키를 가져가고. It seems somehow familiar. 많이 익숙해 보인다. 아이, 닥쳐. 야, 무, 아, 무서워. 일단 열쇠가 있어요. 요 열쇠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가 문제인데, 열쇠를 쓸 수 있을 만한 공간이 봅시다. 기억을 해보면, 음, 열쇠를 쓸 수 있는 공간은 아직까지 안 보였던 것 같거든요. 잠깐만. 아, 설마. 그치. Shiny gem. 그러네. 이거 가지고 등대 위에 가서 뭐 어떻게 하는 건가? 이거 가지고. 그러네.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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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이렇게 돌리고, 이건 왼쪽으로 돌리고, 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간다. 어, 요런 식으로. 근데 이게 뭐야? 등대가 됐어. 그럼 이제 뭐 밖에 뭐가 생기나? 오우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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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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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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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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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씨. 아. And then just like that I woke up. 그렇게 난 일어났다. 이 그쵸? The nightmare was over. 악몽은 그렇게 끝났다. 하지만 그것은 내 삶을 영원히 바꿔놨다. Was it all just a dream? 꿈이었을까? Or was it or these creatures real? 아니면 그 생물체들이 살아있는 것이었을까? I have to know. I just have to know the truth. I can't stop thinking about it. 난 진실을 알아야겠어. I have to go back. 다시 돌아가야겠다. Back to deep sleep. 깊은 잠으로. 아, 이게 뭐야? 잠깐만, 설마 이게 끝이 아니겠지? 아, 그러네. 이게 보니까 그 일단 Deep Sleep 시리즈가 있네요. Deeper Sleep이랑 Deepest Sleep이라는 시리즈가 있는 그런 거였네. 와, 이거 상당히 무서운데요? <laughs> 자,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요 시리즈 제가 이렇게 point and click 방식의 어, 어드벤처 게임을 잘 못하긴 하지만서도 한번 도전을 해보죠. 자, 저는 서드사인이었고요. 다음 Deeper Sleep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